네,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목요 경정입니다. 일월 팔일분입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댓글입니다. 아, 다소간 여러분 목요일 십사 경주 선정합니다. 어제 박민성 선수 십 경주에서 완벽히 먹었습니다. 쌍복승식 단통이다. 정확한 적중이었죠. 아, 여러분 이번 경주에서 박민성이 일 호정에 있습니다. 모터 기력은 밋밋해요. 근데 대가리는 일 번 또는 사 번에서 나올 확률이 큽니다. 김도희 선수가 대상 그랑프리 먹고 나서 약간 수면에서 승부 의지에서 조금 떨어지는 상태예요. 김도희 선수가 좀 마음이 여리다 보니까 제가 김도희 선수 아 지난 이천이십오 년도에 모범 선수상 꼭 받기를 희망했어요. 그리고 어, 그랑프리도 좀 먹길 바랬는데 먹었어요. 그랑프리는. 여러분 이번 경주요, 김도희 선수가 숟가락을 역다 얹지 않을 확률이 커요. 그럼 김도희 역할을 선수가 누구냐? 바로 김동경입니다. 이번 주 최상이에요. 까딱한 김동경이가 최대 이 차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일 번과 사 번이 있는 이상 김동경이가 아무리 용을 써도 삼 착이라는 것이죠. 그럼 삼 쌍 일 사 일 사 육 역다 주력을 하시고요. 삼 쌍 일 사 이나 사 일 이나 여기서 받쳐야 됩니다. 다소간 김도희 선수의 승부지수가 약간 떨어진다. 이 점을 고려하시고요. 대가리는 일 호정의 박민석이야 전일 육 호정에서도 제가 삼복의 축이다. 당연하게 쌍복승식 단통 십 점 육 배 주력으로 먹었습니다. 이 편성은 일사 일사 육의 삼 쌍 주력이고요. 일사 일사 이에다가 삼 쌍을 받치면 됩니다. 여기서 차권이 네 장인데 여기서 저는 다이어트를 시켜서 안내한다는 것이죠. 다소간 게임 전개상 이렇게 피드백만 드립니다. 여러분 십사 경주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는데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녁 때 나갈 때 돈 잃지 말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요, 구독과 좋아요 댓글입니다. 감사합니다.